안녕하세요. 시골 촌부입니다. 지금 오늘은 지금까지 데이터 들어온 거는 다 입력 작업이 끝났고 한 25군데 정도? 거기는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서 뭐가 실수가 있거나 누락됐던 거라 그 후에 다시 신청해 놓은 거라 좀 시간이 걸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입력을 해 놓고 밀린 영상이나 찍을까 했는데 박 변호사님이 좀 특별히 부탁하신 게 있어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작업을 하다가 쉬엄쉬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중앙지검에서 뭔가 이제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. 이번 4.10 총선에서 제가 가장 먼저 제보해서 박주현 변호사님과 연결고리가 됐던 사전선거인 수보다, 선거인 수보다 투표수가 더 많거나 적은 경우, 많은 거는 굉장히 문제가 되는 케이스죠. 그게 48군데 53명이 나왔었는데 그 데이터를 4.15 거도 한번 보자는 의견이 있어서 그때 4년 전에 데이터를 그나마 있던 거 다시 전부 가공해서 선거인수 대 선거인수, 선거인수 대 투표수, 그리고 지역구 대 비례, 이렇게 비교를 하면 네 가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비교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가공하고 있는데, 뭔가 검찰 쪽에서 뭔가 조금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서, 움직임이나 최소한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아서 좀 굉장히 희망적으로 생각하고 좀 더 정확하게 빨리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희망을 갖고 쭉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경북 경산시, 경주시, 김천시 요 세 군데를 알아보겠습니다. 경주나 김천에 비해서는 여기 경산이 좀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던데 댓글에서도 이걸 올려달라는 분이 있었고요. 이제 그 댓글에 달으셨던 분은 아마 무소속 최경환 후보를 지지하는 입장이신가 봐요. 그래서 이제 그분 추측은 최경환 후보 쪽에서 빼서 조지현 후보 쪽에 밀지 않았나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, 그분에게는 안타깝지만 지금 제가 계산한 결과로는 오히려 국민의힘 조지현 후보 쪽에서 개표기 조작을 통해서 이만큼을 빼서 진보당 남수정 후보에게 2.4%를 주고 무소속 최경환 후보에게 1.4%를 준 걸로 그렇게 지금 제 계산 결과는 그렇게 나왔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분석하고 있는 게 엉터리라고 소문내고 <laughs> 다니지는 않으시겠죠. 그거는 지금 여기도 데이터 숫자도 꽤 많아요. 4,500, 그러니까 13만 8천 개 중에 4,500개면 거의 3% 가까이 되는 숫자 아니에요? 이 사람이 분류한 득표수보다 기계가 분류한 득표수가, 득표율이 국민의힘 조지현 후보는 이만큼이 적은 거예요. 사람이 한 거에서는 당일에서 49.5%를 얻었는데 기계에서는 45.2%를 얻은 거예요. 그 차이가 4.3%포인트고. 그래서 하여간 전체적으로 하면은 4.6%가 개표기 조작에 의해서 수가 마이너스가 된 거고, 무소속 최경환 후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금은 높게 나온 거예요. 40.8%, 사람이 분류한 거에서는 40.8%인데, 기계 득표율에서는 42.7%. 약간씩 조금 더 높게 나왔죠. 그래서 뭐 요거의 정확한 의미나 이거는 100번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기계 득표율이 뭔지 사람 재확인 득표율이 뭔지는 이제 개표기 상황표상에서 개표기에서 먼저 분류해서 나온 득표수를 적는 거고요. 각 지역마다 이렇게 다 적고, 그 다음에 요쪽은 기계에서 분류하지 못한 거를 사람이 수작업을 거쳐서 분류한, 재확인한 결과 나타난 득표수. 그래서 그걸 다 관내, 관외, 당일을 이렇게 다 합친 상태에서 득표율을 계산한 거니까 뭐 13만 8천 중에 4,500개를 걸러져서 한 거니까 3%면은 굉장히 확률이 높은 거예요. 그래서 그 결과로 보면 선관위에서 발표한, 그리고 참 이 선거인수 부풀리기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지금까지는 민주당이나 명확한 그 좌파 그 정당이랑 좌파 후보랑 붙었을 때는 국힘에서 빼가지고 좌파 쪽으로 일방적으로 넣는 모양이 나왔는데, 여기는 일단 그 민주당이 지금 출마를 안 했고요. 그래서 분명히 당일 득표율하고 이만큼의 차이가 있기는 있는데, 그 득표율에서 보면, 예? 다 높잖아요. 예?
이 득표율로 따지면 이 당일 득표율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 관내 관외에서는 뭐 국외도 계산해 보면 그렇지만 항상 낮아요. 이 국민의힘 조지현 후보 쪽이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더 높다는 뜻인 거죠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부풀려진 수를 나머지 후보들한테 이런 식으로 쭉 뿌렸다. 뭐 이 정도로 제가 그냥 그저 정리를 하기로 했고요. 그래서 선관위 발표로 따지면은 뭐 나머지 군소 후보는 빼고 43.4 대 42.2 이렇게 좀 아슬아슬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긴 했는데, 그 저 위에 개표기 조작이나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에서의 가정을 빼고 나면 오히려 개표기 조작 결과로만 놓고 보면 오히려 47대 41로 격차가 더 벌어져요. 조지현 후보가 더 이기는 걸로 나오고, 거기에 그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는 요거는 조금 지금 모호하긴 합니다. 그 얹어주던 민주당이 없으니까 어쨌든 득표율 비율로 봤을 때는 이만큼이 이렇게 얹어졌다는 전제로 봤을 때는 뭐 그것까지를 조정하면 뭐 49대 41로. 예? 음? 아, 그렇죠. 다른 사람들이 줄으니까 50대 41로 조금 이제 또 격차가 벌어지는 걸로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. 여기에서도 뭐 저는 이제 민심을 제가 모르고 이 데이터만 가지고 그냥 개표기에 그 변칙이 나타나는 것만 가지고 분석을 한 건데, 혹시 이 자료를 보시고 뭔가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 싶으면 그런 것도 좀 댓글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경주시 보겠습니다. 경주시도 여기는 뭐 더불어민주당이 있으니까 확실하게 여기는 올려주고 국힘은 확실하게 빼고 요 모양이 딱 나오죠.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도 5.7%. 이거는 저 경상북도 쪽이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 숫자가 이렇게 적은 이유를 가만 생각해 보니까 얘네가 어차피 득표수가 낮아가지고 확 편하게 낮은데 여기에 무리하게, 예? 이 숫자에 맞춰서 막 뭐 4명당 1명씩 이렇게 집어넣다가 보면 바로 표시가 날 거 아니에요? 그죠? 오히려 저쪽 전라도나 광주 쪽에서는 사전선거인 수를 많이 부풀리더라도 워낙 이기고 있는 데서 더 부풀리는 거니까 오히려 표시가 안 나거든요.
이제 거기서는 선거인 수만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만 부풀리면은 아무 이상 없이 표 안 나게 늘릴 수가 있는데, 여기 경상도 쪽에서는, 예? 득표율이 24대 65, 뭐 14대 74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10,000표만 올렸다고 보세요. 바로 바로 표시가 나겠죠. 당일 득표율하고 확 차이가 나버리게 되니까. 그래서 여기도 뭐 보면 별거 없습니다. 뭐 0.001% 차이로 얘가 선거 비용을 뭐 보정 못 받았을 텐데 뭐 이거는 또 너무 좀 박한 것 같고, 하여간 숫자는 이렇습니다. 김천시 보시겠습니다. 김천시도 당일 선거 조작은 하여간 개표기 조작은 좀 심하게 이루어졌습니다. 사전선거에서 부풀리기도 경상북도 쪽은 상대적으로 비율로 따지면 굉장히 적죠. 그래서 뭐 워낙에도 23대 65로 이기는 거였지만 이제 요게 조작을 안 했다면, 개표기 조작 안 했고 사전선거에서 부풀리기 없었다면 뭐 여기는 이제 비용 반 확실하게, 예, 물어야 됐었겠다. 이 정도 얘기는 가능하잖아요. 아까 14.99는 좀 너무했지만 뭐 그런 결론입니다. 경상도 쪽은 이 개표기 조작은 그 민주당 후보나 명확하게 진보 성향 정당이나 후보가 있을 때는 명확하게 확실하게 이렇게 좀 개표기 조작 수치는 높고 상대적으로 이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는 적다. 이제 그 정도 느낌 갖고 요 영상 그냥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아까 경산시 이 최경환 후보 쪽 입장에서는 이걸 또 어떻게 해석할 수 하실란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. 주말이네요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